See you 韓国で会いましょう。
뭐 유다인은 여기 없지만 함께 초대해줘서 고맙고 밥도 먹고 저기도 가고 곧 한국에서 만나.
자, 하나 더 타자.
오늘 일본을 초대해줘서 너무 고맙고 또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일 현역즈 우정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지난 시월 십사일 방송된 mbn 한일톱텐쇼 인 토키오에서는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경연 이후 일본 도쿄에서 다시 만난 한일 현역즈가 함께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먼저 유다인은 구십오 즈 멤버 박서진을 통해 한국 톱칠을 일본으로 초대했고, 부득이한 일정으로 불참한 진해성과 신승태, 강문경을 제외한 박서진, 에녹, 김준수, 최수호가 일본 도쿄행을 결정했습니다. 며칠 뒤 새벽부터 김포국제공항에서 만난 한국 멤버들은 다같이 가는 일본 여행에 들떴고, 여권 공개에 앞서 박서진이 솔직히 얼굴인식 출국 심사 몇 번 걸려요라고 고백하자 멤버들은 사전심의단을 형성해 박서진의 국제면허증 사진만 공개하는 진풍경을 벌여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도쿄에 도착한 한국 멤버들은 공항 앞에 주차된 한국의 가왕들, 일본 상륙이라고 적힌 플래카드가 붙어있는 미니버스를 타고 이동했고, 이동 중 앞줄팀 최수호, 에녹과 뒷줄팀 박서진, 김준수가 팀 용돈을 건 게임을 벌였고, 박서진, 김준수가 승리의 용돈으로 한화 십만원 가량인 일만 엔을, 최수호와 에녹이 패해 한화 일만원 가량인 일천 엔을 용돈으로 받고 마사야, 신, 슈가 있는 센소지로 향했습니다. 센소지 정문 가미나리온에서 기다리고 있던 마사야, 신, 슈는 한국 멤버들을 보자 Welcome to Japan이라며 반갑게 환영했지만 일본 멤버 마사야와 신은 박서진, 김준수와 리치팀을, 슈는 에녹, 최수호와 노리치팀을 이뤄 희비가 교차됐습니다. 그렇게 빈부격차가 뚜렷한 여행을 즐기던 중 한일 멤버들은 유카타 체험으로 다시 하나가 됐고, 유카타를 입고 사찰에서 함께 소원을 빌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일 현역진은 다시 가위바위보를 통해 팀을 나눠 맛집으로 이동했고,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신과 슈는 박서진, 김준수와 함께 미슐랭 일 스타 맛집으로, 마사야와 에녹, 최수호는 사십 년 전통 라멘 맛집으로 향했습니다. 미슐랭 일 스타 맛집으로 간 박서진, 김준수, 슈, 신은 럭셔리한 인테리어와 극진한 환대에 기뻐했지만 맛에 비해 적은 양에 아쉬워했습니다. 심지어 박서진은 계속 배고파요라며 볼멘 소리를 냈지만 일 인당 이십사만 원이라는 가격을 듣자 너무 맛있었어요. 왜 배가 부른지 알 것 같아요 라며 완벽한 태세 전환으로 웃음을 안겼습니다. 반면 사십 년 전통 라멘 맛집에 온 에녹, 최수호, 마사야는 맛에 심취했고 에녹은 예전에 일본에 오면 하루에 육, 일곱 끼를 라멘만 먹은 적이 있다며 라면 두 그릇을 해치웠습니다. 이때 두 팀에게 유다이의 연락이 왔고 유다이는 멤버들을 일반차와 함께 도로를 달리는 액티비티인 고카트로 초대했습니다. 구십오 즈 박서진과 유다이의 반가운 재회도 잠시 장롱 면허인 박서진은 무서워 죽겠어요 라며 긴장감을 드러냈고 유다이의 위로에도 직원을 향해 피 흘린 사람은 없었어요. 안전해요? 등 질문 세례를 퍼부었습니다. 더불어 다들 환호성을 지르며 질주를 즐기는 중에도 잔뜩 긴장한 채 유다이가 부르는 서진아라는 외침도 듣지 못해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이어 질주로 배고팠을 형들을 위해 최수호는 자신이 살았던 신오쿠보에 있는 큰어머니가 운영하는 한식당으로 멤버들을 이끌었습니다. 한일 멤버들은 가득 차려진 한식을 맛보며 즐거워했고 유다이는 자신의 원픽인 닭갈비를 먹고 난 후 칠성사이다 주세요라며 한국 패치가 완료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에녹과 박서진이 에녹 쌈 스타일과 진해성 스타일 쌈을 대결하자 유다이는 생애 최초 깻잎 쌈에 도전했고 어마어마한 크기 햄버거 쌈을 제조해 최수호에게 건네주는 엉뚱함을 뽐냈습니다. 이후 한일 현역진은 서로에게 느꼈던 생각을 얘기하는 화기애애한 시간 보낸 뒤 자신들을 보러 온 관객들에게 노래 선물을 전했습니다. K 흥을 뿜어낸 박서진, 에녹, 최수호의 사랑의 트위스트, 청량함이 돋보인 유다이와 슈의 엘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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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오브이이, 에스오엔지, 매력 넘치는 최수호 바람 바람 바람, 일본어 가사를 준비한 에녹 마타아우히마데 다시 만나는 날까지 감성 듀오로 변신한 마사야와 신 메러골드, 박서진, 콩시 무대까지 한일 현역지의 무대는 고향이 그리울 교민들의 향수와 일본 현지인들 모두의 심금과 흥, 떼창을 일으키며 노래로 한일 대통합을 이룬 감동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후 박서진과 에녹은 최수호가 어릴 때 지냈던 집을 찾아 최수호 부모님과 반가운 인사를 건넨 뒤 도쿄에서의 첫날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타쿠야와 준이, 마사야가 박서진, 최수호와 함께 준이가 추천한 회전 초밥집에 들어섰습니다. 마사야는 사실은 회를 못 먹는다고 고백한 박서진을 위한 맞춤 메뉴들을 주문해주는 자상함을 내비쳤고 최수호와 양보 없는 먹방 대결을 벌이며 빈 그릇들로 탑을 쌓는 진기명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가장 무서운 놀이동산으로 알려진 후지산뷰의 후지큐 하이랜드로 간 다섯 명은 기네스북에 등재된 최대 경사 백이십일 도에서 낙하하는 롤러코스터 타기에 앞서 팀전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박서진, 신, 타쿠야의 에겐남 팀이 패배하자 박서진은 최수호에게 소원권과 형으로 부르겠다는 약속을 하고 절규 머신 롤러코스터를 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테토남팀 최수호, 마사야, 준희는 흔쾌히 절규 머신에 올랐고 큰형 마사야만 다리가 후들거리는 반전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최수호는 소원권을 발동해 박서진을 공중그네로 이끌었고 탑승 전부터 겁에 질렸던 박서진은 공중그네가 작동되자 장구만큼이나 리드미컬한 절규를 후지산이 떠나가라 외쳐 모두를 배꼽잡게 했습니다. 그렇게 마지막까지 웃음이 넘쳤던 한일 현역즈의 도쿄 여행기는 곧 한국에서 만나요라는 밝은 인사와 약속을 남기며 마무리됐습니다. 한편 이날 한일톱텐쇼 한일 우정다지기 방송은 최고 시청률 삼 점 칠 퍼센트, 전국 시청률 삼 점 이 퍼센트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엔 한일톱텐쇼 시즌이가 본격적으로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과 함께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창피해.
아이고야, 너무 쳐다본다 저기.
行ってきます。
살아와라요, 형. 에이. 형, 수호 형.
좋은 좋은 딜이었어요.
어, 우리가 안 탄 거야?
行ってきます。
예. 이렇게 타주면.
소원권. 이제 앞으로
형이라 부를게, 형이라 부를게. 그냥 한 번만 니들이 타주면, 니 타주면 안 돼?
쓰, 쓰잘데기 없는 소리하고
아, 소원, 소원.
乗りたかったな。
근데, 야. 돌아간다. 우와, 우와, 돌아간다. 先生, 와, 살려주세요. 돌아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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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린다고.